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입니다. 혹시 생선은 먹어도 괜찮은 건가요? 해산물 중에 새우를 먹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그 현미 채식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그 고혈압이 있는 분들 엄격하게 현미와 채식, 그러니까 채소하고 과일만 먹으면서 혈압약을 끊으면서 이제 혈압이 정상이 되는 그런 치료법이 있어요.
아, 네.
그 양방 신경외과 선생님이 하신 치료법인데, 그 고혈압 치료를 할 때 현미 채식을 하는 경우는 생선까지도 완벽하게 끊는 거예요.
오, 네.
그러니까 고기, 생선, 우유, 달걀, 그러니까 일체의 단백질 섭취를 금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하면 혈관이 청소가 되면서 혈관의 때가 이렇게 좀 벗겨지거든요.
아, 오,
그러면서 동맥경화 상태가 줄어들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벽의 압력이 줄어드니까 혈압이 내려가면서 혈압약을 끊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도 이 현미 채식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근육량이 너무 빠지신 분들, 그리고 빈혈이 나타나신 분들, 혈액검사상 헤모글로빈 수치가 6이나 7대 나오신 분들, 그리고 체중이 감소하신 분도 있습니다.
네. 어, 음, 네.
그리고 체력 자체가 너무 떨어지신 분들, 그러니까 소모성 상태가 진행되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생선을 좀 드셔야 돼요.
어,
왜냐면은 고기보다는 이제 생선으로 단백질 섭취를 하는 거고요.
음, 그게 더 낫군요.
예, 그리고 생선에는 등푸른 생선에 이제 오메가3가 또 있고요.
네.
그러니까 오메가3에 의해서 혈관 청소하는 작용도 있고 비타민 섭취하는 부분도 있어요. 비타민 D 같은 경우도.
음,
그러니까 생선은 드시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체중이 빠지거나 빈혈 수치 낮거나 근육량이 감소하거나 소모성 상태인 분들, 이런 분들은 생선을 좀 드시고요.
네. 음, 네. 어,
간혹 생선을 먹고 다음날 아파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백질만 먹으면 아파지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어, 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고기도 먹으면 안 되는 거고 생선도 먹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생선에 대해서 몸에서 통증 반응이 나타나신 분들은 드실 수가 없고요.
드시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소모성 상태 분들은 생선을 좀 드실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새우 같은 경우는 이제 갑각류나 이런 새우 같은 거 일반적인 건강한 사람들도 이제 알러지 나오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렇군요. 네. 예, 있더라고요.
새우 먹고 두드러기 나오고, 갑각류, 조개 먹고 나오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랍스타 먹고 두드러기 나오는 분들도 있어요.
네. 헉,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우 같은 경우도 드시고 나서 다음날 아프거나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이 나타나신 분들은 알러지예요.
음, 아,
갑각류 알러지. 이런 분들은 내가 이 음식이 안 맞는 거고 이 음식을 먹었을 때 면역 체계가 과잉 반응하는 거니까 안 먹는 게 좋죠.
네. 어, 그렇군요.
예.